네, 안녕하세요. 목자 마이클입니다. 그동안 안녕히 잘 계셨죠? 자, 오늘도 로마서 이 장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먼저 아버지의 기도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아버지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아멘. 예, 예. 아, 참 저번 주에도 음, 로마서 일 장을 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죠. 그 내용을 어, 이 장 들어가기 전에 잠시 나누고 들어, 이 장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그 로마서 일 장에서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분노하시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이유가 있죠. 음, 우리가 하나님의 분노가 어디에서 오는가? 그것은 불의, 정의롭지 못한 곳에 하나님의 분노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됩니다. 어, 거기에는 이제 많은 이유가 있죠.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어, 동성애 문제도 있고, 어, 이 동성애 문제는 제가 이제 개인적인 어, 생각을 말씀드렸지만, 우리 믿음이 있는 자들의 자세는, 마음 자세는 사랑으로서 함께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자신도 죄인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우상숭배. 예. 참 우상숭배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정말 음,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래서는 안 되는데 뭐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고요. 어, 또 이제 모든 불의와 음행, 음란, 이 진짜 중요한 게 우리가 참 우리 저도 우리 대한민국 사랑하는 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얘기하지만 이 음란, 음행 이런 것은 정말 문화로서의 어떤 그런 자리매김은 절대 안 돼요. 어, 어떤 그런 음행적인 부분에서, 음란적인 부분에서는 단호하게 법적으로든 우리 어른들이 나서든 꼭 우리 어, 청소년들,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꼭 교육을 시켜야 돼요.
예전엔 저희 때는 그런 게 참 쑥스럽고 어려웠지만 제가 이제 커 나가면서 이제 점차 이제 어, 성교육 프로그램도 나오고 또 그에 관련된 많은 정말 훌륭하신 선생님들도 많이 나오셨죠. 그분들의 그런 어떤 교육을 통해서도 우리가 이런 음란의 문화, 어, 이런 안 좋은 악의적인 그런 저질스러운 그런 행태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끊어야 됩니다. 절대 이 음란은 절대 막아야 돼요. 안 그래도 제가 좀 걱정하는 것이 인터넷이 우리나라는 너무 세계 최고 수준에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도 또 우리 학생들이 또 어른들도 그렇지만 정말 잘 찾아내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앞서서 정말 더 한 발 나아가서 국가적으로 이런 행하는 모든 좀 음란스러운 이런 것들을 다 차단시키고 없애고 어떤 좀 더 바람직한 그런 어, 성적 문화를 올바르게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그래야 돼요. 예, 말이 좀 어긋났는데요. 또 그런 음, 음란과 음행, 또 사악한 탐욕, 악의로 가득 찬 모든 행동, 또 시기와 살인, 또 논쟁, 속임수, 적개심. 이 논쟁도 사실 우리 정치 문화에 또 이런 또 이런 토론 문화에 많이 익숙해져 있지만 또 그들은 그런 이유가 있죠. 합당한 이유가 있어요. 논쟁도. 그러나 합당한 이유가 있어도 가급적이면은 의로운 논쟁을 해야 된다. 예, 불의에 대해서, 그러니까 개인적인 어떤 좀 어떤 이런 정치적이라고 얘기해야 될지 어떤 어 뭐 언론이라고 얘기해야 할지 또 아니면은 또, 또 우리 믿음에 관해서도 종교에 관해서도 그렇고요. 이런 많은 이런 논쟁 속에서 사는 우리가 자기 개인적인 이기적인 그런 생각은 말고 논쟁을 하더라도 의로운 쪽으로 논쟁을 찾아가야 되겠죠. 논쟁하는 그 의미가 불의와 이기적인 거와 뭐 좀 개인적인 거와 이런 쪽으로 흘러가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이제 주님께서 하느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논쟁에 관한 부분은 악의적이고 좀 안 좋은 부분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네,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의로운 쪽으로 가야 한다 하는 걸 말씀드립니다. 또 속임수, 적개심, 또, 또 수근수근하는 자, 뭐 좀 왜 좀 이렇게 말 잘하시는 분들이 있죠. 또 이런 또 그런 분들이 또 이 또한 의로움에서 벗어나면 안 되는 거죠. 뭐 아무튼 또 헐뜯는 자, 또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 뭐 업신여기는 자, 또 교만한 자, 또 자랑하는 거. 이 자랑하는 부분도 요즘은 이제 아, 좀 어떤 트렌드인지 몰라도 예전엔 그랬죠. 자기 자신을 내세우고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자신감을 얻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한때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막 자랑하고 이런 거에서도 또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그렇지만 어, 원론적으로 본다면은 이 자랑하는 거는 좀 겸손해져라 하는 차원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어, 좀 자랑하고 이런 거는 좀 이렇게 어, 좀 줄이는 게 좋겠죠. 겸손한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불효자, 뭐 말할 필요가 없겠죠. 어, 참 제 자신도 부끄러운 일입니다. 아무튼 그런 부분도 또 악한 일을 행하는 자, 또 지각이 없는 자, 또 언약을 안 지키는 자, 또 애정이 없는 자, 또 화해하기가 어려운 자, 또 긍휼이 없는 자, 또 이러한 일들 모든 일들을 참 이렇게 꿍꿍이 속에서 이제 행하는 모든 일들 행하는 자들이 있죠. 막 조직적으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분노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 아, 이런 거를 우리가 잊지 말고, 자, 오늘 이 장에서는 또 어떤 말씀이 있는지 우리가 한번 또 되새겨 보도록 하죠. 어, 뭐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이제 불의를 행하는 모든 일들이 벌어졌어요. 근데 그 안에서 어, 이 장에서는 무슨 말씀을 하시냐? 아, 일 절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오 판단하는 사람아, 네가 누구이든 변명할 수 없나니 이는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에서 네 자신을 정죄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그런 일들을 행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것을 우리는 확신하노니, 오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 생각하느냐. 이렇게 확고하게 말씀하십니다. 혹 하나님의 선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함을 알지 못한 채 네가 그분의 선하심과 관대하심과 오래 참으심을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도 그 자비를 교만으로 받아들이고 자기 뜻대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멸시하고 엄하게 다스림을 심판이 분명히 있음에도 회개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주, 줬음에도 교만에 빠지고 오만에 빠져서 남들이 잘못한 건 눈에 선한데 정작 내 입에서 그런 자들을 욕하고 뭐라고 하면서 실상 그런 일들을 내 자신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남에 대해서 가차없이 한마디씩 다 합니다. 참 우리는 모르는 것 같아요. 우리 자신에 대해서 너무. 때로는 아, 이게 답인 것 같고 이렇게 행함으로써 내가 만족하고 어느 순간에 이 길이 맞다고 판단하면서 그 길을 걷고 있는데 또 시간이 지나면 망각하고 잊어버리고 어? 내가 가는 길이 과연 또 옳은 길인가? 이 길이 맞는가? 또 그 길을 가면서도 온통 죄악의 길을 행하며 회개도 없이 그 길을 가고 있는 거죠. 지금 이 부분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남의 어떤 행위에 대해서 정말 가혹하게 말을 합니다. 그렇다고 또 말을 안 할 수도 없는 부분이 있어요, 분명히. 그러나 어, 예수님이 지금 여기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부분에서는 우리 스스로가 그렇게 말함으로써 우리가 그렇게 행한다는 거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 내 자신이 스스로가 판단하기가 힘든 부분이에요. 어찌 보면 참으로 고민할 때가 많은 부, 부분입니다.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이러면 안 돼. 그리고 훌륭하신 분들도 계세요. 어떤 남의 잘못에 대해서 이제 관대하게 정말 자비로 다가가는 따뜻한 분들이 계시지요. 그리고 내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어, 강하게 이렇게 원칙을 지켜나가는 그런 훌륭한 분도 분명히 계십니다. 아무튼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다만 오 절 다만 네가 네 강팍함과 뉘우치지 아니한 마음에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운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이 닥칠 진노를 네게 쌓아올리는 도다. 그분께서 각 사람에게 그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우리가 행한 대로 그대로 심판하십니다.
참고 꾸준히 잘 행함으로 영광과 존귀와 죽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으로 갚으시고, 또 그렇지 않아요. 여기 제가 말씀 방금 했죠. 말, 말씀드렸죠. 그렇지 않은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자비로운 분들이 계십니다. 그를 끝까지 지켜나가세요. 굉장하신 분들이죠. 음, 제가 뭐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어, 여러분에게 전하면서도 제가 부족함이 참 많은 부분입니다. 저는 그렇지 못할 때가 있어요. 참 회개를 많이 합니다. 회개를 많이 해요. 예, 예. 어쨌든 자, 팔 절 논쟁하기 좋아하며 진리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불의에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격노와 진노로 갚으시리라. 다 예수님께서, 하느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우리가 어찌 보면 예수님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가 잘못한 그런 악의적인 것에 대해서 언젠가는 내 자신에게 벌받을 때가 오지 않습니까? 혹시? 경험해보지 않으셨어요? 저는 정말 이 믿음이 생긴 이후로 남에게 무엇인가 잘못했을 때, 아, 이게 내가 과거에 예수님을 믿지 않고 믿음이 없었을 때 한 모든 죄악들이 지금에서야 하, 내가 심판을 받는구나. 굳이 죽어서가 아니라 살아가면서도 내가 한 잘못에 대해서 내가 벌받을 때가 그런 느낌이 꼭 있더라고요. 아, 이건 내가 뭐 때문에 그래. 내가 뭘 잘못해서 그래. 이러면 안 되는데, 하, 내가 이걸 참아내고 의로움을 따라야 되는데 좀 비겁하게 행동할 때도 있고 치사하게 행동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 치사함과 비겁한 그런 행동의 대가가 꼭 나한테 돌아옵니다. 아주 이건 진리 같아요. 여러분, 이거는 정해놓으심이에요, 이미. 예수님께서 이미 정해놓으신 거라고요. 그러니 물론 다른 가르침도 있고 많은 그런 배움도 있지만 예수님 믿음 속에서 오는 이 진리를 우리는 받아들이고 믿으셔야 돼요. 가르침에는 믿음이 없습니다. 배움에는 믿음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의 가르침과 믿음을 통해서는 생긴 그 믿음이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는, 가르침과 그 배움 통해서는 분명히 예수님을 따라야 돼요. 틀립니다, 그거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또 나중에 이런 또 해답이 나옵니다. 그럼 그런 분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의로운 분들에 대해서는 그럼 어떻게 판단할 것이냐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끝까지 의로움을 따르세요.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은 그든 그 모든 의로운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함을 이미 정해놓으셨어요. 아, 이건 나중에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어떻든 이미 정해놓으심이에요. 믿음이 혹시 내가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더라도 내가 의로운 사람이야. 나는 불의를 싫어해. 이런 자들은, 이런 분들은, 이런 참 아름다운 분들은 예수님이 그냥 가만히 계시질 않아요. 이미 그들은, 그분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에요. 너무 행복한 분들이에요. 영적으로. 그러니까 너무 거부하지 마세요. 내 자신이 의롭고, 어? 내 자신이 착하고 선하고 그렇단, 그렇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다 이미 예수님이 사랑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그러니 그걸 정해놓고 예수님을 조금씩 조금씩 만나보세요. 너무도 좋으신 분이고, 어, 참 감히 제가 말로 표현하기 힘든 분이십니다. 아무튼 너무도 사랑스러운 분이십니다. 아, 예, 그럼 그렇고요. 자, 여기 이제 말씀 나죠. 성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 영광과 존귀와 화평이 있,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 이방인에게로다. 이미 유대인에게는 정해져 있고 이방인에게도 정해져 있습니다. 어, 순서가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왜 그런지 모르지만 유대인에 대해서는 어떤 특별한 그런, 그런 편애, 편애라고 말하기엔 조금 그렇지만 일단 선택한 어떤, 어떤 그런 우선 조건이 있죠. 어, 어디에나 있습니다. <laughs> 그거는. 그러니까 거기에는 받아들이고요. 그러나 그런 조건에 있는데도 유대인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메시아라고 인정 안 하는 이런 부분에서는 벌하시는 게 있어요. 그건 또 달라요. 네, 그렇고요. 이제 십일 절. 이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외모를 중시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니라. 또 십이 절 율법, 율법 밖에서 죄를 지은 자들은 또한 율법 밖에서 멸망하고 율법 안에서 죄를 지은 자들은 다 율법으로 심판을 받으리니. 이 부분이 죄송합니다. 다리 좀 뻗을게요. 이 부분이 좀 어렵게 받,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냥 그 뜻은 율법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겠어요? 유대인 아니겠어요? 그러나 율법을 모르는 자들이 분명히 이방인들도 있죠. 우리 같은 사람이 물 율법이 뭐야? 아무튼 그 율법에 대해서 어, 정해진 바로 죄를 지은 사람은 율법 안에서 어, 심판을 받을 것이고, 율법이 아닌 다른 이들에게는 또 다른 이들에게 율법을 떠나서 심판을 받을 거라는 그런, 어, 정해진 그런 말씀이십니다. 그러니까 뭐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꼭 법안에서 법을 지키려고 이렇게 애쓰는 그런 것보다 마음에서 이미 정해진 내 마음의 법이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런, 음, 정해진 법이라고 말할 수 없죠. 나는 처, 선한 마음을 갖고 있어. 법도 필요 없어. 근데 나쁜 짓은 아닌 것 같아. 이런 마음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볼 땐 율법보다 이 마음이 더 우선할 걸로 봐요. 예. 자, 십사 절, 어, 십삼 절은 뭐, 이는 율법을 듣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지 아니하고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들이 의롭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아, 그렇죠. 뭐 이런 다 이제 연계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돼 있어요. 율법을 소유하지 않는 이방인들은 본성을 통해 율법 안에 있는, 어, 들어있는 것들을 행할 때 이런 사람들은 율법을 소유하지 않아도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제가 방금 말한 그대로예요. 이런 마음에 관한 선한 마음이 율법을 대신할 수 있다는 거니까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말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요. 예수님은 꼭 율법을 따지지 않아요. 하나님은 율법을 따지지 않습니다. 의롭고 선하고 착하면 이미 형 누나들, 엄마 아빠들, 우리 친구들, 우리 어린이들은 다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 양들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네, 이제 좀 빨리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어, 이런 심판은 하나님께서 나의 복음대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들을 심판하실 그날에 이루어지리라. 네, 꼭 심판이 다가옵니다. 또 유대인들도 이방인들처럼 유죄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이, 이런 선함을 행하나 죄악을 행하나 유대인이 우선적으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방인들하고 말씀하신 이 부분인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서도 뭐 아니 유대인이라고 특별하다고 유대인들은 죄를 안 짓습니까? 아, 그건 아니죠. 오히려 더 잘 지켜야죠. 더 죄를 짓지 말아야죠. 근데 그런, 그러한 유대인들도 죄를 짓는데 하물며 이방인들도 죄를 짓지 않을까요? 우리 같은 사람도 죄 짓잖아요. 이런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떻든 먼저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그, 그들에게 선택권이 먼저 있다 한들 그들이 죄를 짓는다면은 이방인들과 특별히 다를 것이 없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또 이 부분도 어, 어, 또 이제 그거는 이제 할례 받는 부분인데요. 이건 좀 이따 하고요. 그런즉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고 사람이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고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을 하느냐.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내가 선생님이면 학생들에게 야, 너희들 그러지 마. 그건 나쁜 거야. 근데 선생님이 나쁜 짓을 행하는 거야. 똑같은 거예요. 엄마 아빠가 너 그러지 마. 너 나빠. 근데 엄마 아빠들 어때요? 형 누나들 어때요? 친구분들 어때요? 다 내가 잘못하고 있죠. 어느 순간에. 그로 인해서 가정이 허물어지고 형제끼리 싸움하고 친구끼리 사이가 벌어지고 나아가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이러한 문제들이 발, 자꾸자꾸 발전돼 나가는 거예요. 의로움은 지켜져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남을 심판하고 남을 폄하하고 이런 남에 대해서 어떤 그런 문제 되는 거를 얘기할 적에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내 자신을 먼저 돌이켜보는 것이 우선이에요. 그렇지만 그렇지 못한 우리들의 모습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뿐만은 아닙니다. 또 율법과 할례의 부분에서 네가 율법을 지키면 할례가 참으로 유익하나 네가 율법을 어긴 자가 되면 네 할례가 무할례가 되나니 그런즉 무할례가 율법의 의를 지키면 그의 무할례를 할례로 여겨지지 여겨야 하지 아니하겠느냐. 이 뜻은 뭐냐? 할례를 했으면은 할례할 그런 그런 어떤 어 그런 율법에 대한 그런 어 더 어, 잘 지켜나가고 그래야 되는데 할례를 했음에도 죄를 짓는 이런 것들이 할례가 무슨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할례를 안 했어요. 우리는 할례를 잘 모르잖아요. 그렇지만 할례를 안 했어도 우리가 착하고 선하고 의로운 이들이 무척 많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느님께서, 예수님께서. 꼭 할례를 안 받아도 이방인들이 선하고 의롭고 하면은 당연히 율법을 지키는 자가 아니 되겠어요? 당연히 율법을 지키는 자죠. 이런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십팔 절 이는 겉으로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겉으로 육체에 행하는 할례가 그 할례가 아니기 때문이라. 오직 속으로 유대인이 유대인이요 할례는 글자 안에서 있지 아니하고 영 안에 있는 마음의 할례니라. 이런 영 안에 있는 마음의 할례니라. 이런 사람에게 대한 칭찬한 칭찬은 사람들에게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나느니라. 그래요. 뭐 할례를 한 사람이 죄를 짓고 이런 사람은 할례가 무의미하지만 우리 이방인 같이 할례는 안 했지만 할례한 이들보다 더 의롭고 더 선하고 착한 이들이 하나님께서는 더 사랑하고 아름다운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여러분 오늘은 참 우리 본성에 참 뜻하지 않게 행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하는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분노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은 지키지 않고 남을 욕하고 뭐하고 이런 부분에서 내 자신을 한번 더 돌이켜보고 또 율법과 어? 유대인으로서 지켜야 할 모든 것들이 응? 유대인 스스로가 지키지 아니하면서 응? 이방인에게 지금 와서 이방인들에게 율법이 어떠느니 뭐 선이 어떤데 이런 이런 것들은 무의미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미 제가 아까 말씀드려도 말씀드렸던 대로 마음의 율법, 이 마음으로서 이미 정해져 있는 그런 착한 마음, 선한 마음이 우선한다는 거, 우리 이방인한테는. 그리고 율법을 지키는 유대인에게는 그 율법으로서 지켜나갈 또 그런 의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스러운 자, 의로운 자 되길 바랍니다. 자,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수님, 오늘도 우리가 무엇을 잘못하는지 또 무엇을 해야 되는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또 알고 갑니다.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계시지만 언젠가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잘못으로 인해서 아버지의 분노가 심판이 꼭 있으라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는 그런 율법이나 또 이방인으로서 그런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어려워하지 말고 순수 내 마음에서 나오는 영적인 의로움, 선함으로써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음을 아버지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늘 함께해 주시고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소서. 그리고 우리 모두를 사랑해 주시고 함께해 주소서. 의로운 이들과 함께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와 영원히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신 분은 복되셔라. 예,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다음엔 로마서 삼 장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